이 김준완 교수님도 뭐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는 없는 거겠죠.
네, 안녕하세요. 병원놈들입니다.
네, 오늘도 슬기로운 의사생활 구 화를 리뷰하려고 모였는데 어, 생각보다 지난 팔 화 리뷰가 핫했어요.
어우, 반응이 너무 핫해가지고 생각보다 조회수가 높게 나왔는데 어, 당황했어요. 근데 저희가 더 열심히 콘텐츠 연구도 하고 리뷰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업에 지장 가지 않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할 말이 있죠. 붕대가 있는데 뭐 보시는 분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저 좋아요.
어, 이제 시작하시죠. 아, 예.
자, liver frozen 나갈게요.
자, 이제 이익준 교수님 수술방인데 지금 간 조직을 떼어내서 frozen biopsy라고 하죠. 우리말로는 어, 동결절편 <laughs> 조직 검사를 보내놓고 기다리는 장면이네요. 이게 간이식 수술해도 괜찮은 상태인지 보려고 간을 떼가지고 조직 검사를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조직 검사를 하면 전처리를 해야 돼서 그 결과가 나온 데까지 한 삼, 사 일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 동결절편은 액체질소로 조직을 얼려가지고 어, 얼린 걸 잘라가지고 현미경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금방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도 많이 보시죠?
어, 네. 어제도 저희 척추 파트 종양 수술을 할 때 이제 frozen biopsy라고 하죠. 보냈는데 다행히 악성이 아니어가지고 수술이 작게 끝났어요.
음, 정말 다행이네요.
네.
인턴 때 frozen 옮기는 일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조직이 나올 때까지 그 추운 수술방에서 기다려야 돼가지고 춥고 많이 지루해요. 하루는 어떤 착한 레지던트 쌤이 조직 나오면 전화 줄 테니까 나가서 쉬고 있어라. 그래서 나가서 라운지에서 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전날 당직이어가지고 깜빡 잠들어서 전화를 못 받은 거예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 드라마에서도 나오지만 이게 frozen biopsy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수술이 진행이 안 되거든요.
아, 뒤늦게 가보니까 그때 그 주치의 쌤이 그냥 직접 접수를 하셨더라고요. 아, 그 자다 일어나가지고 부재중 전화 찍혀있을 때 솔직히 좀 지렸습니다.
음, 어, 그 주치의 선생님이 정형외과는 아니었죠?
아니, 정형외과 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지금 없었겠죠?
아, 그렇죠.
<laughs>
다른 과를 갔겠지, 아예.
선생님, 음악 좀 부탁해요.
이익준 교수님이 본격적으로 수술하시기 전에 노래를 틀어달라고 하시네요. 그 저희 병원도 뭐 노래를 트는 방이 있고 노래를 안 트는 방이 있죠?
어, 네. 교수님마다 조금 다르시긴 한데 노래를 틀어서 교-, 집중이 잘 되는 교수님들은 보통 틀어달라고 부탁을 하시죠. 뭐 아이유를 좋아하는 교수님들은 아이유 노래를 틀어드리고, 비트를 좋아하는 교수님들은 이디엠을 틀어드리고, 취향이 없으신 교수님들은 저희가 이제 음원 차트, 탑백이라고 하죠.
음.
그 노래를 그냥 랜덤으로 틀어드려요.
아, 저는 요즘 올해 들어서 수술방을 많이 들어가니까 탑백을 한 하루에 세 번씩 듣는 것 같아요.
수술이 보통 여덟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거의 한 삼백 곡을 노래 제목은 모르고 노래만 그냥 듣고 수술이 끝나는 것 같아요.
음.
보고 계신 선생님들이 다 추위에 오돌오돌 떨고 계시네요.
아, 추우니까 따뜻한 생리식염수를 안으라고 주는데 저희 수술방에서도 종종 안고 있어요. 아, 드라마 디테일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진짜 이 드라마는 디테일함이 진짜. 어, 수술장은 공조라고 공기 조화 장치가 잘 돼 있는데 이제 공조를 통해서 수술방의 온도, 압력, 습도 다 조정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수술방마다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수술방이 춥죠.
특히 저희 정형외과는 균을 무서워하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쓰는 도구가 망치, 뭐 끌, 정, 뭐 드릴, 톱 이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힘을 많이 써요. 그래서 더 덥기도 하고 또 그 정형외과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우주복, 우리의 상징.
음, 그 우주복을 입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더 덥습니다. 그래서 더 온도를 일부러 낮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밖에 돌아다니는 것보다 그냥 수술방에서 일한다는 거에 감사할 때도 있고 계속 있고 싶어요.
아, 근데 여기서는 또 엄청 더운 온도에서 수술하네요. 그 아기들은 체중에 비해 몸의 면적이 넓기 때문에 쉽게 체온이 떨어진다 그래요. 그래서 저희도 소아 환자 수술할 때는 온도를 조금 높이고 수술하는 편입니다.
네, 온도를 올리는 수술방이 소아 환자 말고도 석고붕대를 감을 때 보통 통깁스라고 표현하고 또 캐스트라고도 표현하는데 요거 감을 때는 온도를 올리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석고가 따뜻할수록 빨리 굳고 단단해지기 때문에 수술방에서 통깁스를 한번 하고 나면 모두가 다 젖죠. 네.
너무 더워요.
네, 너무 더워요, 석고붕대도.
어, 여기서는 학생이 버티지 못하고 쓰러지네요? 그 수술장에서 못 버티고 쓰러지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 그, 그렇네요. 예.
뭐 반응, 반응이 왜 그래?
어, 사실 저는 제가 수술방에서 한번 쓰러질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어, 이거 저희가 잘 얘기 안 하는데 처음 인공관절 수술을 들어갔을 때 살 타는 냄새도 나고 이 마스크도 답답하고 이 수술장 불을 무영등이라고 하는데 뒤에서 이 뜨거운 무영등이 내리쬐니까 순간적으로 정신이 약간 혼미해지더라고요.
아, 진짜? 음, 음.
그래서 제가 약간 비틀거렸거든요. 그러니까 비틀거리니까 수술하시던 선생님이 저를 수술 필드 밖으로 밀어내려고 이렇게 툭 치시더라고.
아, 수술장, 수술 필드 오염되면 안 되니까?
아, 그렇죠. 저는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사실 수술방에서 일을 못할 줄 알았는데 어, 지금 삼백육십오 일 수술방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용케 일하고 있다.
어, 예, 잘 적응해가지고 요즘은 안 쓰러져요.
너 남친 뭐 하는 사람이야? 딜러야? 외제차 딜러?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렸어요.
어, 이거 뭔 것 같아요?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다?
어, 우리 장겨울이 뭐 딜러는 맞는데 남친은 아니라는 거 아닐까요? 남동생인 거나 오빠거나.
아, 아니 근데 우리가 이우정 작가한테 계속 속아온 게 있잖아요.
예. 어, 네.
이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 뭔가 좀 다른 거 아닐까? 뭐 예를 들면 딜러는 맞는데 뭐 외제차 딜러가 아니라던가?
아, 아니면 또 뭐 국산차 딜러라던가?
아, <laughs>
아, 그런 걸 수도 있겠다.
그쵸, 그럴 수 있죠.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죠?
이 선생님은 지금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는 표정인데?
이게 시술을 하기 전에 원래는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면도를 하는데 이 선생님이 이게 뇌동맥류니까 뇌 머리 뭔가를 하겠거니 싶어가지고 그냥 머리를 밀어버린 것 같아요.
네, 네. 음, 코일 색전술을 하면 보통 요골동맥, 손목이나 대퇴동맥, 사타구니를 사용하니까 이쪽에 있는 털을 제거했어야 되는데 어, 잘못 밀었죠?
그 아까 정확한 얘기를 안 해주고 그냥 shaving을 하라고 하니까 그냥 아무데나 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일 있었나?
저는 이렇게 잘못 민 적은 없었는데 어, 저희 척추 파트에서는 목 수술을 하게 되면 여기 앞쪽으로 접근하는 게 있고 뒤쪽으로 접근하는 게 있거든요.
음,
근데 앞은 저희가 털이 없잖아요. 근데 뒤쪽은 머리카락이 있어가지고 이 머리카락을 밀어야 돼요. 근데 저희가 목 수술인데 주치의가 좀 피곤했나 봐요. 뒷머리를 밀어놨더라고. 근데 다행히 환자분이 호탕하게 아 뭐 뒷머리 그냥 짧게 자른 셈 치죠 하고 넘어가가지고 다행히 잘 넘어갈 수 있었어요.
우리가 되게 중요한 일들은 double checking이라고 해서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 근데 shaving을 막 double checking하기도 그렇고 참 그렇지?
그렇죠. 이게 shaving을 double checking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음,
예. 근데 사실 정형외과 수술에서 뭐 팔다리는 왼쪽 오른쪽이 중요하니까 이거는 진짜 여러 번 확인하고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오랜만에 외래신이네요. 김준완 교수님은 외래 환자 대기가 이십 분씩 걸리는데 천명태 교수님은 벌써 끝났어요.
인터넷에 있는 글들 여기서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집 가까운 데서 진료받으시라고요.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와, 엄청 싸가지 없다.
아무튼.
나라면 천명태 교수한테 진료 안 볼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하면 뭐 따로 페널티가 없나? 뭐 월급을 깎는다던가.
뭐 월급이 깎이지는 않죠. 어, 물론 민원이 들어오면 병원에서 좀 압박은 가하겠지만 기본적으로 환자 진료 자체를 터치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병원에서 실적 압박이 아예 없지는 않을 텐데 그러면 조금 친절해야 환자가 오지 않을까요?
음, 근데 뭐 친절하다 불친절하다만으로 그 의사를 평가할 수는 없잖아요. 뭐 연구 실적이나 야, 뭐 연구 능력이나 뭐 수술 실력 이런 게 더 중요할 수도 있고 그런 게 명의의 기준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또 뭐 반전으로 천명태 교수가 뭐 세계 제일의 실력을 갖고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또 뭐 단단 따라단 따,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또 하얀 거타?
어, 이 드라마에서는 김준완이 실력도 좋고 잘생기고 설명도 잘해주지만 사실 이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은 많지는 않죠. 근데 뭐 엄청 실력이 좋으신데 무시무시하시다던가 그런 교수님들 많잖아요.
그 저희 병원에도 무시무시한 교수님들이 좀 계시거든요. 아, 물론 실력이 무시무시하다는 얘기입니다.
음. 아, 예. 그, 교수님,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네. 어, 그러면 여기 드라마를 보시고 만약 고른다면 최고의 실력을 가졌지만 싸가지 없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아니면 평범하지만 환자들에게 친절한 의사가 되고 싶어요?
아, 꼭 그렇게 어려운 질문을 <laughs> 하신다면, 어, 저는 일단은 친절하기도 하고 뭐 실력도 좋은 그런 의사가 되는 걸 목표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근데 이게 아이러니한 게 만약 그 외래 실적으로 어, 천명태 교수한테 페널티를 주면 그거에 대해서 김준완 교수님도 딱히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어, 오, 왜요?
아니, 이게 보면 김준완 교수님은 환자를 한 분 한 분 다 설명을 드리니까 외래가 지연되고 한 번 외래에서 환자를 많이 볼 수가 없잖아요.
응.
그럼 외래 환자 수를 외래 실적으로 따지면 이 김준완 교수님도 뭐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는 없는 거겠죠.
아, 그러면 하나의 기준으로 의료진을 평가하기는 참 어렵네요.
병원은 기본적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곳이지만 어떻게 병원이 유지는 돼야 되니까 또 영리 행위를 하잖아요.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을 평가하느냐. 뭐 마냥 기업처럼 실적만을 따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의료진의 선의에만 기댈 수도 없고.
음. 어, 이거 너무 깊게 파고드는 것 같은데? 어, 넘어, 넘어가시죠, 이것도.
아, 그죠?
예.
예.
낭성으로 확장된 총담관 낭종을 절제하고 루앙와이 담관 공장 문합 수술을 통해 담도를 재건해 줄
어, 우리 장겨울 선생님이 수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어렵게 설명하죠?
아, 우리가 지금 설명을 듣더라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이게 기름기를 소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소화액이에요.
음, 어, 반면에 유연석은 환자분의 눈높이에 맞게 비유도 잘해주시고 엄청 설명을 잘해주시네요.
어, 담즙이 만들어지면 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 이동
아, 이게 수술 설명을 하다 보면 매일 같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 환자분이 그냥 이해할 거라고 하고 얘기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또 보니까 약간 반성을 하게 되네요.
여기가 많이 늘어나 있었는데 늘어난 부분을 잘라내고
어, 우리 겨울이가 달라졌어요.
아, 사실 이제 전공의는 그 선배 교수님, 뭐 선배 의사가 하는 거를 보고 주워서 배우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담즙이 내려가는 길을 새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누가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소장과 연결해주고.
오, 그래서 유연석이 지금 찡긋했죠. 오, 그럼 이제 영근쌤도 내일부터 환자분들에게 설명할 때 제가 그럼 도화지랑 색연필 준비해드리니까 그림 연습해와야죠.
아, 아, 저는 뭐 아이패드로 하겠습니다.
아, 아이패드가 있구나. 예.
어, 오늘도 이제 구 화 리뷰를 했는데 어때요? 보면서 어떠셨어요?
어, 오늘은 수술방 씬이 많이 나와가지고 사실 할 말도 많고 썰 풀 것도 많았는데 자제하느라 힘들었어요.
음. 어, 자제 안 하셔도 되는데?
아, 이 드라마가 아직은 시즌 원이다 보니까 시즌 이, 삼까지 리뷰를 오래 먹으려고 좀 아껴뒀어요.
한 뭐 시즌 이, 삼 정도에는 정형외과 나오지 않을까요?
어, 작가님 여기 정형외과 자문 가능한 치프 선생님 계시니까 언제든 연락주세요. 무보수 가능하고요. 짠돌이 도재학 스타일 가능하고 머리도 항상 떡져 있어요. 이 모자 써서 그렇지 용성민 스타일도 가능하고 어떤 스타일도 가능합니다. 연락주세요. 어, 그리고 드라마 배우분들이 저희 수술방에 실제로 이렇게 견학 왔던 썰 이런 거 풀 거 많으니까 차차 하나씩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보아요.
다음 주에 봬요.